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모든 사안에 대해 시시콜콜 입장을 밝히기로 유명합니다. 이 문제도 한동훈 장관이 답해야 합니다. 윤석열 사단이라 눈 감아준 것은 아닙니까? 불체포 특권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검찰이나 법관이 선출된 권력을 함부로 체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국회의원에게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으라고 주장하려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도 특권이니 내려놓으라고 해야 합니다. 한동훈 장관이 답해야 합니다. 정순신 국가수사본부장 문제는 사퇴로 끝낼 일이 아닙니다. 분명한 책임 규명이 뒤따라야 합니다. 아들의 학교 폭력은 5년 전 이미 언론에 보도가 됐던 사안입니다. 서초동에서는 유명했다고 합니다. 임명되자마자 바로 언론 보도가 나왔고 판결문까지 공개됐습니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인사검증을 책임진 사람들만 까막눈이었습니다. 경찰이 먼저 사과했지만 남의 매를 대신 맞겠다고 나선 꼴입니다. 경찰은 추천만 했을 뿐 검증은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인사검증을 하려고 둔 게 법무부 인사검증관리단입니다. 하지만 법무부는 검증 여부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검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자체를 확인해 드릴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법무부의 그동안 태도를 생각하면 비겁하기 짝이 없습니다. 법무부는 음지에 있던 인사검증 업무를 양지로 끌어냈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질문할 수 없었던 영역이던 인사검증 업무를 질문할 수 있는 영역으로 재배치한다는 논리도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막상 질문이 들어오자 질문 자체를 원천 봉쇄하고 있는 겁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모든 사안에 대해 시시콜콜 입장을 밝히기로 유명합니다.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 들린다고 했습니다. 이 문제도 한동훈 장관이 답해야 합니다. 인사검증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했다면 왜 빠뜨렸는지 해명하십시오. 윤석열 사단이라 눈 감아준 것은 아닙니까? 온 국민이 귀를 쫑긋 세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부결은 국회의 책무입니다. 가결이냐 부결이냐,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에 대한 논의가 뜨겁습니다. 이번 체포동의안은 의미가 남다릅니다. 민주화의 시계를 거꾸로 되돌리려는 윤석열 정부의 분명한 경종을 울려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사건이 아닌 사람을 겨냥한 수사였습니다. 그동안 검찰이 주로 흘렸던 혐의는 대장동 428억 약정설과 변호사비 대납이었습니다. 하지만 체포동의안에 428억은 온데간데 없고 장황한 정치적 수사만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변호사비 대납 사건은 어느샌가 사라져버리고 대북 송금 의혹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자금 흐름조차 밝히지 못한 영장은 정치 탄압의 증거일 뿐입니다. 대선 때 경쟁 상대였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윤석열 정부는 물량 공세를 펼쳤습니다. 70여 명의 검사를 투입해 332번의 압수수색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정작 돈을 받아 챙긴 50억 클럽은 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체포동의안의 진실입니다. 불체포 특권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검찰이나 법관이 선출된 권력을 함부로 체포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는 특권이 아닙니다. 국회의원에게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으라고 주장하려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도 특권이니 내려놓으라고 해야 합니다. 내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 표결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압도적으로 부결시킬 것입니다. 검사 독재 정권의 야만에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